관형어 볼게요. 관형어는 얘 부속성분이지. 우리 계속 이어서 부속성분 하고 있다. 체언 앞에서 관형사하고 똑같아요. 체언 앞에서 그 체언을 수식하는 거야. 우리 아까 앞에는 부사어가 뭐였니? 용언도 수식하고 문장 전체도 수식하고 체언도 수식했지. 근데 관형사처럼 관형어는요, only 뭐만, 체언만 수식합니다. 일단 관형사는요, 이 세, 헌, 이 관형사는 관형어 역할을 하고요. 체언 또는 체언 역할을 하는 구절에 관형격 조사 의 하나뿐이야. 바다의 경치, 경치를 꾸미지, 그지? 이렇게 관형격 조사가 붙으면 관형어가 되고요. 체언 또는 체언 역할하는 구절에 관형격 조사가 생략되는 거야. 바다 경치, 바다의 경치지. 요걸 다른 말로 뭐라 하냐면 체언이 뭐가 됐다? 관형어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용언의 어간에 관형사형 어미 니은는 니을 드니 붙어가지고 먹던 붙었지. 과거를 나타내고 먹는 현재 나타내지, 먹을 미래를 나타내지, 그지? 그지? 그래도 먹은도 뭐 먹은 이것도 뭘 나타내? 과거를 나타내지. 그래서 이 관형사형 어미는요, 뭘 나타낸다? 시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체언의 서술격 조사 이다의 활용형, 이다가 뭐처럼 관형어 니은부터가 관형사형 어미 붙어가지고 이렇게 활용하면 대학생인 형 이렇게 꾸밉니다. 자, 그리고 생략할 수 없는 관형어가 있어. 어디 앞에 오는 거? 의존명사 앞에 오는 거. 관형어는 부속 성분이기 때문에 보통 생략할 수 있지. 근데 의존명사 앞에 오는 관형어는 생략할 수가 없어요. 나는 운동화를 샀다 되지. 새 없어도 돼요. 그리고 자, 저 운동화는 새 것이다. 이거 없으면 되니 안 되니? 저 운동화는 것이다 안 되잖아. 저 운동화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의존명사, 것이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꼭 있어야 됩니다. 생략할 수 없는 것도 있다. 관형어 중에. 자, 그리고 막 이것은 새로운 글이다. 이건 새롭다라고. 새롭다에 관형사형 어미 니은이 붙은 거야. 새로운은요, 새는 모두 관형어이지만 새로운은 형용사의 활용형이야. 새롭다라는 어간에 관형사형 어미, 이 관형사형 어미 붙어가지고 결합한 것이기 때문에 얘는 문장 성분은 관형어지만 품사는 형용사야. 형용사. 이처럼 관형사는 모두 관형어에 속하지만 형용사나 동사의 활용형 또한 관형어 역할을 할 수 있으므로 관형어가 모두 관형사인 것은 아니다. 자, 그리고 관형사가요, 시간 표현, 시제를 나타낸다는 거. 시제를 나타낸다는 것하고, 예쁜 바, 예쁜 신발 할 때, 이 예쁜은 뭐라고? 신발을 꾸미지만은 이 예쁜은요, 품사는 형용사예요. 형용사고, 문장 성분은 뭐? 신발을 꾸미는 관형어야. 이걸 주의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의존명사 알지? 홀로 쓰일 수 없어. 다른 말에 기대어 쓰는 거. 그뿐, 따름, 만큼 이런 것들. 독립성분은요, 혼자 노는 애야. 다른 문장 성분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거야. 관계가 없는 문장 성분이 독립성분인데, 자, 문장에서 어느 성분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문장 성분이야. 뭘 나타내는 거? 부름, 느낌, 감정, 대답 이런 걸 나타내는 거야. 자, 일단 감탄사는요, 독립성분이야. 와, 이거 감탄사. 그리고 체언 또는 체언 역할하는 구절의 호격조사 있자. 부르는 거. 영희야, 이거 명사에 조사가 붙은 거야. 이 조사가 붙은 형태가 뭐가 되니? 독립어 역할을 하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명사에 이시에 호격조사가 붙은 거야. 그리고 체언 또는 체언 역할하는 구절 이 있잖아. 단독 쓰이는 거. 선생님 이런 거 있잖아. 부름 있잖아. 이런 거. 뭐 제시어들 있지. 또 제시어. 사랑. 그것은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이런 제시어들이 우리 독립어 역할을, 제시어들이 뭐라고요? 무엇인가? 이런 제시어들이 문장 성분 중에 독립어 역할을 한다는 거. 자, 이동이 자유로워요. 독립어의 특징 이동이 자유. 세상에. 이거 놀람이지, 놀람. 이 감탄사 이거. 뭐 세상이라 명사에 애가 조사 붙은 게 아니고 이 자체가 하나야. 감탄사야. 이제 일어났네 세상에. 생략해도요, 문장이 성립돼요. 그리고 문장 성분하고 품사 금방 다르다고 했지, 그지? 그는 자, 주어지만 대명사의 조사고, 빠르게는 부사어 역할을 하지만은 형용사고, 달린다 서술어고 동사고. 문장 성분은 어절 이상의 덩어리가, 문장 성분 나눌 때는 어절로 나눠요. 덩어리가 문장에서 하는 역할과 관련이 있고요. 품사는요, 개별 단어가 지닌 성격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